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 저희를 이렇게 또 어, 위해서 많은 준비를 해주신 목포 시장님, 김종식 시장님 감사드리고요. 또 김요환 어, 시의회 의장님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사실은 굉장히 기쁜 일로만 목포시를 찾아왔어야 되는데 여러 가지 어, 지금 어, 현안이 있어서 찾아오게 되었는데, 그러나 어찌되었든 어, 저희 원내 지도부 및 자유한국당으로서는 사실은 어, 이 그 신년 들어서 첫 번째 지방 방문을 이 목포로 했다는 점에서 어, 또 어떤 새로운 인연과 의미를 또 찾아보겠습니다. 어, 뭐 목포는 정말 우리 근대 역사에서 아주 중요한 도시입니다. 또 제가 평소에도 많이 어, 사랑하던 도시이고, 제가 개인적으로 또 여러 가지 업무상 목포를 어, 여러 번 방문하기도 했었는데요. 어, 이 목포가 그런 어떤 근대 문화의 역사성을 회복하고 또 그런 가운데 있어서 더 정말 한층 더 어, 아름다운 도시로서 또 그리고 경쟁력이 있는 도시로서 거듭나기 위한 여러 가지 노력을 어, 해 가시는 데 있어서는 경의를 표하고, 저도 또 저와 자유한국당도 거기에 뜻을 같이 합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 도심 재생 사업이라든지 또는 어, 문화, 근대 문화 역사 공원 사업이라든지 이런 것이 매우 좋은 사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 사업이 오로지 거기에 정착돼 있는 어, 그곳에서 뿌리를 두고 계시는 시민을 위한 그런 사업이 되어야 되는데, 이러한 사업이 목포, 오로지 목포 시민을 위한 사업이 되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게 흐르고 있는 것 같아서 매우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오늘 이곳에 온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런 오직 목포 시민을 위한 어, 이 사업들이 어, 특정인과 특정인 일가를 위한 사업이 되어서는 안 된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어떠한 문제점이 있지는 않나, 어, 목포시와 또 문화재청 차장께서 같이 계신데 어, 이런 내용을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는 앞으로 이러한 것을 통해서 이 사업을 목포 시민들께 돌려드리는데 아마 시장님도 같은 뜻이고 시의 의장님도 같은 뜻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민들께 돌려드리고 또 그를 통해서 이 사업이 더욱 안정화되고 더욱더 어, 선순환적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함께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어, 뭐 무거운 주제에 가기 전에 저희 참석자분들 조금 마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까 소개 안 된 분들이 계신데요.
우리 어, 왼쪽으로 보면 아, 오른쪽으로 류수택 전 최고위원님 계십니다. 어, 함께 하셨습니다. 또 주영순 전 국회의원님께서 어, 함께하고 계십니다. 또 권혜영 담양 함평 영광 장성 당협위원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하헌식 서구갑 광주 서구갑 당협위원장님 아까 오신 것 같은데 예예. 또 문상옥 서구을 당협위원장님 같이 하고 계십니다. 네. 그리고 어, 강승규 제십팔 대 국회의원을 하셨고 원내대표 비서실장을 맡고 계신 강승규 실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오늘 모쪼록 좀 의미 있는 어, 이런 오늘 어, 브리핑과 저희가 어, 이런 오늘 논의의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어, 오늘 이런 자리를 마련 어, 준비해 주신 시장님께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아까 뭐 차 마시면서 말씀드렸지만 제가 늘 저희 지역에서 하는 말이 동작에서 태어난 충청의 딸 호남의 손녀입니다. <laughs> 저희 할아버님 고향이 영암이신데요. 어, 그런 만큼 저희가 또 호남에 대한 저, 어, 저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관심도 많은데 어, 우리 어, 오늘 이러한 것이 발전적인 우리가 어, 이 다음 어, 발전적인 대안을 마련하는 자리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잘못된 부분은 제대로 짚고 그리고 새로운 우리가 대안을 마련할 수 있도록 어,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어, 한선교 티에프 위원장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어, 시장.
어, 저도 사실은 국회에서 문화체육방송위원회라든지 문체 관련된 상임위를 육 년가량 했습니다. 어, 어느 누구보다도 저도 이런 어떤 문화적인 공간의 보존 그리고 우리의 역사의 보존에 대해서 어, 적극적으로 공감하고 찬성합니다. 그러나 그동안 많은 예를 보아왔습니다. 이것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외지인들이 한꺼번에 들어왔다가 그리고 외지인들이 썰물처럼 빠져나가고 나, 나면 그 다음에 일종의 지역 주민들은 그 피해를 오롯이 안게 됩니다. 제가 너무나 많은 예를 대한민국에서도 그리고 중국에서도 세계 각국에서도 보아왔습니다. 이 사업이 저는 이렇게 돌아보니까 아, 이곳에 정말 어, 오래된 어, 문화 역사 공간 보존해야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또 도심 재생도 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정말 제대로 되어야 되고 그러나 또 이 과정에 있어서 다른 지역과의 어떤 균형 문제 또 이런 과정에 있어서 투명하지 않은 부분이 있다면 그러한 부분은 저희가 어, 찾아서 걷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업이 정말 목포 시민을 위한 사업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말씀 끝에, 네. 시장님 말씀 끝에 비공개인데 제가 시장님께서 이렇게 걱정을 계속 하시는 걸 보니까 제가 조금 덧붙여야 되겠습니다. 어, 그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사업 자체가 굉장히 의미 있는 사업이다. 도심 재생이라든지 목포의 근대문화 어, 육성 공원을 조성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근대문화 공원을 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도 전적으로 동감하고 앞으로도 적극적으로 도울 생각입니다. 그런데 말씀드린 것처럼 실질적으로 여기에 노른자위 땅의 이십팔 퍼센트가 어, 실질적으로 외지인이고 십, 그, 어, 십팔 퍼센트, 그 노른자위 땅의 십팔 퍼센트가 손혜원, 어, 일가의 땅인 것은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은 결국은, 어, 이 아무리 좋은 사업이라고 하더라도 그 사업이, 어, 선정되는 과정이라든지 예산이 배정되는 과정에 있어서 어떠한 문제점이 없는지, 특히 이 사업의 어떤 구역 지정은 계속해서 좀 변경된 것으로 알, 알고 있습니다. 근데 변경되는 과정에서 결국은, 어, 이 손혜원, 어, 일가의 땅이 모두 그 이 부동산이 포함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업이 결국은 그렇다면 목포 시민을 위한 것이 아니라 특정인을 위한 것이 돼서는 안 된다, 이런 생각이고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조금 중점적으로 들여다보고 싶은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 실질적으로 이 사업이, 어, 지정되고 형성되는 과정에 있어서 어떠한 과정을 거쳤는지, 또 예산을 배정하는 데 있어서는 어떠한 과정을 거쳤는지, 그리고 이제 투기를 방지하겠다고 하시니, 어, 이런 대책을 좀 미리 마련하셨는지, 앞으로 좀 마련하시는 것에 대한 좀 구체적인 방안을 좀 듣고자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희 자유한국당과 저희들은, 어, 모두 이 사업이 정말 오로지 목포 시민을 위한 사업이 될 수 있도록, 그 이득이 목포 시민들에게 돌아갈 수 있도록, 어, 노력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아, 시의 의장님, 네.
이제 다음은 목포시의회 예, 김요한 의장님.
어, 저도 사실은 국회에서 문화체육관광위원회라든지 문체 관련된 상임위를 육 년가량 했습니다. 어, 어느 누구보다도 저도 이런 어떤 문화적인 공간의 보존 그리고 우리의 역사의 보존에 대해서 어, 적극적으로 공감하고 찬성합니다. 그러나 그동안 많은 예를 보아왔습니다. 이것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외지인들이 한꺼번에 들어왔다가 그리고 외지인들이 썰물처럼 빠져나가고 나, 나면 그 다음에 일종의 지역 주민들은 피해를 앉게 됩니다. 제가 너무나 많은 예를 대한민국에서도 그리고 중국에서도 세계 각국에서도 보아왔습니다. 이 사업이 저는 이렇게 돌아보니까 아, 이곳에 정말 어, 오래된 어, 문화 역사 공간 조성해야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또 도심 재생도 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정말 제대로 되어야 되고, 그러나 또 이 과정에 있어서 다른 지역과의 어떤 균형 문제, 또 이런 과정에 있어서 투명하지 않은 부분이 있다면 그러한 부분은 저희가 어, 찾아서 걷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업이 정말 목포 시민을 위한 사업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